이 시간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며 십이월 삼일 수요일 새벽 예배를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같이 찬송가 사백오십이 장, 찬송가 사백오십이 장 내 모든 소원 기도의 제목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내
내 모든 소원 기도의 제목 예수님 닮기 원함이라. 예수님 형상 닮기 위해 세상의 보화 아끼지 않네. 예수님 닮기 내가 원하네. 날 구원하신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지금 곧 오사 주님의 형상 인치소서. 무한한 사랑 풍성한 긍휼 슬픈 자 위로 하시는 주, 길 잃은 죄인 부르는 예수 그 형상 닮게 하옵소서. 예수님 닮기 내가 원하네. 날 구원하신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지금 곧 오사 주님의 형상 인치소서. 겸손한 예수 거룩한 주님 원수의 열심 참으시사 우리를 위해 고난을 받은 구주를 닮게 하옵소서. 예수님 닮기 내가 원하네. 날 구원하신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지금 곧 오사 주님의 형상 인치소서.
아멘.
아멘.
우리 다 함께 사백삼십팔 장, 사백삼십팔 장 내 영혼이 은총 입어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화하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주의 얼굴 뵙기 전에 멀리 뵈던 하늘나라 내 맘속에 이루어지니 날로 날로 가깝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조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새벽 우리의 피곤한 육신을 깨워 주님 앞에 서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찬양 고백처럼 정말로 주님을 닮길 원합니다. 정말로 주님과 동행하길 원합니다. 그때 세상이 줄 수 없는 참된 평안과 기쁨을 우리에게도 맛보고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우리의 예배 가운데 주님이 주시는 위로와 새 힘을 경험하게 하시고, 그것을 통하여서 우리의 영혼 육이 다시 살아나는 은혜를 경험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듣겠사오니 말씀으로 나를 만나 주옵소서. 그렇게 일하실 주님을 찬양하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링컨샤이어 한인교회 새벽 예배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이렇게 날씨가 매서운데 변함없이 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들이 우리 교회 기도의 정의의 용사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예배 가운데 더 뜨겁게 만나주시고 충만한 은혜를 부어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는 어제 음, 시편 팔 편을 통해 다윗이 유대 광야에서 밤하늘을 바라보며 한 고백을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다윗은 하나님을 향한 감탄으로 기도를 시작해서 감탄으로 마무리합니다. 간구로 시작해서 <laughs> 간구로 끝나는 우리와 반대죠. 우리를 지으시고 먼저 심히 좋았더라 감탄하신 하나님처럼 우리도 그분의 아름다움에 매 순간 감탄하고 감격하는 링컨샤이어의 모든 가족들이 다 되시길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흔히 우리는 우리를 인간을 망각의 동물이라고 그렇게 말하지만요, 평생 잊혀지지 않는 기억도 있는 것 같아요. 남에게 뭐 상처받은 일이나 뭔가 속상한 기억들, 그런 기억들도 참 오랫동안 기억되죠. 그리고 또 반대로 우리의 인생에서 아주 행복했던 일, 힘들게 뭐 취업에 뭐 성공했거나 기다리던 아기가 태어났거나 뭐 이런 행복들, 그런 기억들도 참 오랫동안 마음에 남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볼 본문에는 하나님이 잊지 않으시는 것들이 있습니다. 과연 하나님은 어떤 것들을 기억하시는지 우리 오늘 말씀을 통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시편 구 편입니다. 시편 구 편 십 절에서 십이 절 말씀입니다. 시편 구 편 십 절에서 십이 절을 한 절씩 교독해서 읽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습니다. 여호와여, 주의 이름을 아는 자는 주를 의지하오리니 이는 주를 찾는 자들을 버리지 아니하심이니이다. 함께 읽겠습니다. 피 흘림을 신문하시는 이가 그들을 기억하심이요 가난한 자의 부르짖음을 잊지 아니하시도다. 아멘. 보니까요, 하나님은 세 부류의 사람들을 기억하시는 것 같습니다. 첫째로 십 절에 보시면 주의 이름을 아는 자, 그래서 주를 의지하고 찾는 자, 그들을 기억하세요. 그리고 두 번째로 십이 절을 보시면 피 흘림을 신문하는 이가 그들을 기억하신다고 하죠. 이 피 흘림을 신문하는 이라고 표현되어 있는데 이 표현이 무슨 뜻이냐면요, 하나님은 무죄한 피를 갚으신다, 그런 뜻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은 억울한 자를 기억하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난한 자의 부르짖음을 잊지 않으신대요. 여기서 가난한 자는 경제적으로 가난하다라는 뜻보다는 마음의 고통과 상처를 말합니다. 그래서 눈물로 기도하고 부르짖는 이들을 잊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제가 청빙 설교를 할 때 작은 손꼴을 드린 여인들을 소개하면서 이런 말씀을 드렸죠. 세상 사람들은 돈이 많고 유명하고 나에게 도움이 되는 사람들만 기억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렇지 않습니다. 돈이 있건 없건, 유명하건 무명하건 하나님을 의지하고 찾는 자는 그 누구든 하나님께 기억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시편 오십육 편 팔 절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나의 눈물을 주의 병에 담으소서. 이것이 주의 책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나이까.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흘린 눈물은 절대로 땅에 떨어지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병에 담겨서 주의 책에 기록되고 주의 기억 속에 고스란히 저장되고 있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작은 자에게 냉수 한 그릇이라도 준 것은 곧 내게 한 것이라 라고 마태복음 말씀처럼요, 하나님은 우리의 작은 선행, 때로는 나조차도 기억하지 못하는 나의 하찮은 수고도 기억하고 계시는 분이심을 믿으시길 바래요. 반대로 또 하나님이 절대 기억하지 않는 것, 잊어버리시는 것이 있습니다. 그 기억력이 좋으신 하나님이 그렇다면 뭘 잊어버리실까요? 우리 오 절과 육 절입니다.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방 나라들을 책망하시고 악인을 멸하시며 그들의 이름을 영원히 지우셨나이다. 원수가 끊어져 영원히 멸망하였사오니 주께서 무너뜨린 성읍들을 기억할 수 없나이다. 아멘. 하나님은 이방 나라들을 책망하시고 악인을 멸하시는데 그들의 이름을 영원히 지우신다고 하십니다.
하나님을 대적하는 원수들을, 그들을 영원히 멸망시키시는데 주님께서는 당신이 무너뜨린 그 성읍을 다시는 기억하지 않으신대요. 오늘 말씀을 보니까 악인이 받는 벌이 뭐 그리 대단한 벌이 아닙니다. 무슨 큰 고통이나 형벌이 아니에요. 바로 하나님의 기억에서 삭제되는 것. 그것이 바로 인간이 받을 수 있는 가장 큰 벌이라는 겁니다. 출애굽기 삼십이 장 삼십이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누구든지 내게 범죄하면 내가 내 책에서 그를 지워버리리라. 하나님의 심판이요, 뭐 병에 걸리고 다리가 부러지고 나한테 우환이 생기고 그런 게 아니에요. 뭐 경우에 따라서 그런 일이 일어날 수도 있겠죠. 그러나 악인에게 허락되는 최종적인 심판은 바로 하나님께 지워진 인생, 하나님께 잊혀진 인생이 되는 겁니다. 그런데 사실 벌이 많잖아요. 구약 때 보면, 구약에서 보면요, 뭐 전염병도 있고 기근, 전쟁, 하나님이 하실 수 있는 경고들이 많이 있는데 왜 하고 많은 벌 중에 하나님은 기억에서 지우는 벌을 택하셨을까요? 우리 다 같이 마지막으로 십칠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십칠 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악인들이 스올로 돌아가며 하나님을 잊어버린 모든 이방 나라들이 그리하리로다. 아멘. 하나님이 이들을 잊어버리기 전에, 이들을 잊기 전에 이들이 먼저 하나님을 잊었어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악인의 정의도 다시 내릴 수가 있겠죠. 악인이 무슨 대단한 죄를 짓고 큰 범죄를 저지른 사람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잊고 예배를 잊고 말씀을 잊고 기도를 잊고 은혜를 잊은 사람, 이들이 바로 악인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잊으면 우리도 언제든지 악인이 될 수 있고 하나님께 지워진 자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주를 아는 자, 주를 찾는 자를 기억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알고 찾는 이들의 눈물을 하나님의 병에 담아두세요. 그리고 그들이 하는 작은 순종, 어린아이한테 물 한 잔 떠준 그 수고를 기억하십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후하고 넉넉한 분이세요.
오늘 우리 하루, 이 하루를 사람들은 때론 몰라줘도 사람들에게는 기억되지 못한다 할지라도 하나님께 기억되는 그런 하루를 살아가는 링컨샤이어 모든 가족들이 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이 시간 들었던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 다 같이 주의 이름 한번 외치고 들었던 말씀을 기억하며 뜨겁게 기도하시고 돌아가시겠습니다. 함께 외칩니다. 주여! 하나님, 이 새벽에 저희들에게 말씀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그렇습니다. 오직 주님만이 우리의 소망이십니다. 하나님, 우리가 세상의 어떤 것을 의지하게, 의지하지 않게 하시고 오직 주의 이름만을 알고 주님의 이름만을 의지하는 주님만을 찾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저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겪는 억울함과 때로는 마음의 고통 가운데 우리가 눈물로 눈물로 기도할